어, 이번 BX 워크샵은 실제로 플러스엑스가 BX 디자인을 하는 프로세스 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실제 프로세스와 차이점이 있다면 클라이언트의 제약이 없이 자유로운 아이디어를 내고 디자인을 표현하는 과정을 거치면서 실무에서도 하기 쉽지 않은 재밌는 시도들과 다양하게 창의적으로 표현을 할 수 있는 프로젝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원래 마음대로 하고 싶은 디자인을 할 기회는 음, 실무에 나가면 정말 없거든요. 안녕하세요. 저는 플러스엑스의 공동 창업자이자 고문을 맡고 있는 신명섭입니다. 예, 저는 지금까지 홍익대, 국민대, 한예종에서 BX 디자인을 가르친 적이 있었고요. 전국의 여러 대학의 디자인과에서 BX 디자인에 대한 특강을 수십 차례 해왔었습니다. 강연을 다니면서 만났던 디자인과 학생들은 모두 실무에서 리드하는 디자인 회사들의 디자인 프로세스나 일하는 방식에 대해서 너무나 궁금해하고 경험하고 싶어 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 기회를 얻기란 쉽지 않은 구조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 대학에서 같은 디자인 회사의 디렉터를 초빙하는 게 쉽지 않기도 하고요. 지방에 있는 대학의 경우에는 거리에 있어 장벽도 있어서 현업에 바쁜 디렉터들을 초빙하기도 어려운 것 같습니다. 전국의 디자이너를 꿈꾸는 학생들과 실무에서 다양한 경험을 하고 싶은 디자이너들에게 자기가 선호하는 디자인 분야의 top tier 회사들의 실무 프로세스를 공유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고민하는 끝에 PLUS X SHARE X라는 플랫폼을 만들게 되었고요. 실무에서 일하는 방식과 과정을 더욱 긴밀하게 실습까지 해볼 수 있는 워크샵까지 이번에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결론적으로는 특정 학교에서 국한된 교육이 아니고 또 지역의 한계를 넘어 top tier 회사들의 실무 디자인을 경험하고 또 실제 디자인 결과물까지 만들어 보는 게 이번 워크샵의 가장 큰 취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즘 다양한 대학에서 여러 디자인학과들이 브랜드 관점의 디자인 수업을 많이 진행하더라고요. 그 결과물들을 보면서 BX 디자인이라는 것이 단순히 브랜드의 이름을 정하고 또 어떤 디자인 요소를 그럴싸하게 감각적으로 모든 매체에 반복적으로 적용하는 것이라고 심플하게 생각하는 경우가 좀 많이 보였습니다. 하지만 BX 디자인은 어, 그렇게 단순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브랜드가 추구하는 가치와 역할에 대한 정확한 정의도 해야 되고요. 고객들에게 어떻게 보여질 것이냐는 브랜드스러움을 제대로 이해하고 표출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어, 브랜드다움을 제대로 정의한 이후에 다양한 디자인 element에 녹일 수 있게 정의를 해야 되고, 여러 매체의 특성에 맞는 고객 경험에 기반해 디자인 element들을 온전히 담는 것을 훈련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이러한 개념을 제대로 설명을 하고 수많은 예시를 보여주면서 수업을 진행해 보면서 학생들이 실무에서 하는 수준의 작업까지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음, 사례를 경험해 보기도 했는데요. 홍익대학교 시각디자인과 학생들과 진행했던 BX 디자인 수업에서 오도어라는 향수 브랜드 경험 디자인을 진행을 했었었는데, 정말 경력이 꽤 되는 실무 디자이너들의 결과물과 같은 수준의 재밌는 브랜드 경험 디자인이 만들어졌었습니다. 보통의 향수는 다양한 향이 존재하는데 용기는 다 비슷하고 라벨의 이름 정도로 구분을 해주잖아요. 어, 이 프로젝트에선 각 제품의 향의 특징을 온전히 제품의 용기, 키 비주얼, 컬러, 사운드, 모션, 사진, 그래픽까지 여러 요소에 온전히 녹여서 향을 다양한 오감을 통해 경험시키고자 하는 어, 프로젝트였습니다. 어, 매우 어려울 수 있는 프로젝트였음에도 각 용기의 디자인과 그래픽 패키지, 제품의 확장, 영상, 사운드까지 학생들의 수준을 넘어서는 결과물들이 좀 나오게 되었고요. 어려운 direction에도 끝까지 완성도를 높게 표현하려고 하는 학생들에게 감동도 하기도 했습니다. 실무가 아닌 아카데믹한 실험적인 브랜드 경험 디자인의 시도들이 실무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가설을 세워보기도 했었었는데 그 가능성이 증명이 된 것 같아서 유독 저에겐 기억에 남았던 뿌듯한 프로젝트였습니다. 이번 BX 워크샵은 실제로 플러스엑스가 BX 디자인을 하는 프로세스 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실제 프로세스와 차이점이 있다면 플러스엑스는 의뢰받는 기업의 주체가 있지만 워크샵에서는 가상의 브랜드를 만든다는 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 클라이언트의 제약이 없이 자유로운 아이디어를 내고 디자인을 표현하는 과정을 거치면서 실무에서도 하기 쉽지 않은 재밌는 시도들과 다양하게 창의적으로 표현을 할 수 있는 프로젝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원래 마음대로 하고 싶은 디자인을 할 기회는 음, 실무에 나가면 정말 없거든요. 아무래도 재밌는 경험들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워크샵은 BX 디자인에 정말 관심과 열정이 많은 수준 높은 디자이너들을 선정하고 한 조당 네 명씩 팀을 짜서 조원들과 함께 아이디어를 내며 평소 만들어 보고 싶었던 가상의 브랜드를 만들게 되는데요. 브랜드의 서비스 구체화 기획부터 브랜드스러운 아이덴티티를 수립하고 브랜드 네이밍부터 디자인 element를 만들고 다양한 매체의 경험을 설계하고 그에 필요한 디자인 어플리케이션을 만들게 됩니다. 그리고 온라인 수업에서는 경험할 수 없는 플러스엑스가 진행해온 공개하기 힘든 여러 프로젝트들에 대한 비하인드 과정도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거고요. 기업들과 수억 원의 비용을 받고 진행해온 업무에 대한 이야기를 간접적으로 체험을 할 수 있다는 것은 소중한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함께하는 디자이너들을 위해 외부에서도 듣기 힘든 특별한 강사와 특강을 준비 중에 있고요. 워크샵을 통해 나온 결과물을 플러스엑스의 디렉터들과 큰 기업의 디렉터분들에게 선보이며 피드백도 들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프로젝트를 진행하며 완성된 결과물과 함께한 디자이너분들을 위한 플러스엑스와 PLUS X SHARE X의 다양한 채널과 컨퍼런스를 통해 소개함으로써 그분들을 디자인 업계에 알리고 채용의 기회까지 생길 수 있도록 기회를 만들고자 합니다. 어, 이번 워크샵은 여러 명의 디자이너들이 한 팀으로 함께 하다 보니 상대를 배려하며 시너지를 낼 수 있는 다양한 역량이 있는 분들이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나와 다른 사람들과 조율하며 시너지를 내는 경험은 분명히 실무에 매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모든 디자인 분야는 한 브랜드의 일부분을 표현하는 것이기에 BX 디자인을 전공하지 않더라도 개념에 대해서 제대로 이해하고 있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워크샵에서 비엑스에 대한 개념을 잘 이해하고 배우게 된다면 브랜드의 관점에서 디자인을 어떻게 보고 표현해야 될지를 학습할 수 있게 될 것이고요. 그리고 BX 디자인을 직접 하지 않더라도 제품 디자인, 영상, 유아이, 그래픽 등 다양한 분야에 장점이 있는 분들이 모여서 시너지를 같이 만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BX 디자인과 관련된 모든 것을 아낌없이 퍼드릴 생각이기 때문에 BX 디자인 분야에 관심과 열정이 있고 좋은 결과물을 만들겠다는 의지를 가지신 분들이 지원했으면 좋겠습니다. 저 또한 많은 것들을 아낌없이 지원할 테니 끝까지 최선을 다해 좋은 결과물을 만들 분들을 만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